아, 유카상, 다나카です. 어, 저번에 바이크 타고 너무 즐거웠다고 했어. 이번에 새로운 것도 하나 샀습니다. 이번에는 블랙 에디션. 아, 아닙니까? 이거는 어, 나한테는 외제 외제 오토바이 대리문 어떻습니까? 오늘 드라이브 드라이브 하다가 너무 추우면 엊그시라도 우리 집 갔어. 아, 재밌게 어, 넷플릭스 뭐 이런 거 보면서 데이트 데이트 어떻습니까? 아? 플, 플레이스테이션? 나는 다나카 집에 플레이, 플레이스테이션 없는데. 아, 있어야 된다고? 아, 사, 사, 사라고? 하, 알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국 그 친구 중에 플레이스테이션 잘하고 매일 하루에 일곱 시간씩 하는 친구 있었어. 그 친구 집에 가서 한번 제가 경험을 해보고 재밌으면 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어, 어, 꼭 사면은 플레이스테이션 사면은 우리 집 놀러 와야 해. 알았어. 어, 그럼 바이바이. 아, 그래서 아, 너무 추워서 배터리가 나갔어. 아, 아. 겐도 여기가 내 친구 상호의 집이야. 상호, 상호, 다나카 왔어. 상호, 다나카 왔어. 아이씨, 상호, 상호, 상호.
다나카!
아, 여기 아니었어?
이거 안 열려.
아, 어, 아, 나 여긴 줄 알고.
어.
아, 여기였어?
여기 여기 여기.
아, 미안해, 미안해.
나, 나 이거 저 분리수거하고 갈 테니까 여기 여기.
아, 번호, 번호가 이오칠칠, 이오칠칠. 이오칠칠, 맞지?
어, 이거 좋지.
어, 알겠다.
어, 어, 어.
이오칠칠. 어, 어.
아우, 오늘 저 분리수거 날이 아니.
아, 장거 왔어.
어, 다 아니 꼭 내가 남의 집에 놀러 온 것처럼 옷을 다 해놨네 이렇게.
왜 이, 이 아이템들이가 장고 집에 있어?
음. 창고가 아니고 창호.
本当ですか? 아, そうですよ.
일단 들어 들어가시 들어갈까요? 어.
아,
아우, 야 멋진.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있었어. 건, 거는 브레이크.
아유, 저기 아, 찬장 안에 있는 것까지 다 꺼냈네.
장고, 저지방 우유를 부탁해.
아, 이걸 다 꺼냈네. 또 어떻게 이거 안경까지 찾아서 이걸 했네. 아유, 저기 우유도 저 안에 넣어놓는 거를 잘도 찾아서 이렇게 해놨네. 일단 우리 집에 온 거 너무너무 환영하고 내 집이라 생각하고 편하게 있고.
아,
요즘 우리 유행하는 거, 한국에 유행하는 드라마 있어. 재벌집, 응?
재벌 집은
회장님. 어, 그래서 어, 어.
쏘쏘쏘. 지브가 너무 이쁘고 좋아.
아휴, 앉기만 하고 치우질 않네. 모자도 이제 벗어도 될 것 같은데 안경도 벗고.
本当ですか?
어, 어, 어. <laughs> 머리가. 아니 왁스를 발라가지고 이거 머리. 어, 어, 여기.
어, 만져줘 만져줘.
아 연예인인데 그래도 한국 지금 최고의. 응, 됐어.
아니, 안경 쓰고 있어.
선글라스는 잘 어울린다. 오, 편하게 편하게.
わかりました。うわ、プレイステーションだ。
와! 어, 어.
이거는 내 주변 지인 중에 유일하게 장그 허가 갖고 있었어.
내가
경험을 하러 왔어. 그러면은 나는 어, 플레이스테이션 맞이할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장그허 어 다른 복장으로 갈아입고 와.
어, 어.
편한, 편한 그 복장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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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씨, 괜히 한다 그래가지고 빈손으로 오면 어떡해. 아씨.
우주 너만의
아유.
If I saw you in heaven.
어, 어때요 다나카?
すっごいですね。ザングしんのすけちゃんですねこれ。
아. <laughs> 그리고 한국에 와서는 어, 여기 소파에 앉는 게 아니야.
난 소파가 있는데.
쇼, 소파가 있어도 무조건 여기 바닥에 앉아야 돼.
わかりました。
어, 어, 어.
はいはいはい。
여기 밑에 무조건 한국 사람은 소파가 있어도 여기 앞에 앉고 편하게 도자기 하지 말고.
はい。 아, 다나카 다나카는 이게 편하니까.
그래서
아, 아 내가 좋아하는 유카상그가 아,
어, 유카상! 왜 유카상이랑 오늘 같이 안 와가지고. 아이.
そうですね。
예.
유카상그 요즘 연, 어, 연초라.
연초.
연초. 아, 유카상이 그거 말하고 다니지 말랬는데 뭐 할 수 없지 뭐. 아, そうですね。 유카상 우리 집 놀러 오라 했는데 아, 남자 아, 남자 집에 플레이스테이션 그 없으면 안 간다어.
예. 응.
사용거 해보고 어, 다나카 마무 뺐으면 해보려고 살라고.
어. 어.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왔구나.
そうですよ。
그래서 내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구매를 했어요.
아, 本当ですか。
어. 이게 지금부터 어? 이월 십일까지 이 플레이스테이션을 산 사람들에 한해서 백만 원 상품권도 주는 이벤트를 하거든.
백구만 원.
백만 원. 백, 백만 원.
백구만 원.
백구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 근데 또 이게 로그인만 하면은 이 기회가 딱 주어져요.
로그인. 本当ですか。 로그인만 해도.
뭐 로그인만 해도. 그럼 지금, 지금 해볼, 지금 한번 해볼까요?
하지 마려.
하지 마라. 하지 마.
하지 마려. 로그.
로그인을 해야 또 이제 그 상품의 또 이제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혜택 기회가 주어집니다.
すっごいですね。 백구만 원 받으려면은 어.
백만 원 상당의 상품권.
상그당 아.
그럼 이제 로그인 한번 해, 이거 듀얼 센스를 가지고.
음. そうですね。これ。
응.
아, 어, 아이디가 짱그 짱그호.
어, 이게 이제 우리 다나카가 로그인한 아이디.
そうですね。プレイステーションコーだな。
어, 오.
들어갔어. 나는 정말로 아, 플레이스테이션 전문가로 우리 장구호 만난 거라서 장구가 거네 오스스메 추천해 주는 걸로 알고요.
음. 음. 우리 다나카한테 어떤 게임을 해주면 추천해주면 좋을까 했는데 다나카가 일단 마초,
아, 맞죠 맞죠 매
좀에 그 다음에 뭔가 어떤 이런 비스트, 맹수 같은
에브리바디 쇼크 쇼크 에
아! 오, 오. 그래서 이런 액션, 어, 그런 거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번에 또 내가 아직 안, 이거 까지도 않은 새거.
아크션. 世界ですね。これはゴッド・オブ・ワール。ゴッド・オブ・ワーラグナロク。ゴッド・オブ・ワー들어간다。
그 들어간다. 와. 요즘은 이 영화야, 영화.
そうで이거 그래픽이라고?
그래, 그래픽 봐 이거. 어.
ちょっと待ってな。 그래픽다나.
그래픽, 그래픽.
아, 나 지금 영화인 줄 알았어. 멈췄어. 잘해. 오바케 귀신을 공격.
아, 그래픽 화려. 뭐 변하고 막 전편에 나왔던 마녀.
마녀. 악당 그 빌런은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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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냈어.
어, 엘원. 어. 음. 나이스 가이. 어, 또 온다.
으아, 맞았어. 마, 어떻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우, 오우, 오우.
오.
야, 화려하다 진짜. 와.
すごいですね。これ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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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뒤로 뒤로.
듀얼센스 진동과 어떤 어.
すごいです ねこれ. 유미양 양유미 한국 사람.
오.
양유미상 한국 그 정말로 자랑스러운 한국인 ですね。
이 플레이스테이션 사 우리 선배님들 중에서도 이거 찍으신 분이 계시거든.
와. 本当ですか개그맨이.
어. 나몰라 패밀리의 김경욱 선배 알아?
아, 어, 저 우리 우리 기획자 우리 관리하고 있어.
그 선배가 이걸 찍었었어.
나나가 나라가. 本当ですか?
지금 너가 어떻게 보면 후발주자야.
아, すごいですね.
응. 응, 응,
아, 여기 집 집 들어 들어가도 돼? 여기 집?
응. 어, 한번 들어와 봐, 한번.
아, 허락받고 들어가야지 주인한테. 아이, 그냥 들어가야겠다. 허락보다 용서가 쉬우니까.
못 들어가.
에라이 다 부셔버릴 거야.
오, 올라가 봐, 한번.
잡을 거야. 몬스터 다 잡을 거야. 메토 몬스터랑 다 잡을 거야.
또 몬스터.
어딨어 메토 몬스터, 이 미친 몬스터 어딨어?
잘하네. 어우.
어휴, 세 시간 지났는데 아직도, 아직도 여기라고 있는 거.
근데 재밌어.
어.
잘하지 않아. 다나카 게임 실력 그.
다나카는 지금 신생아 같아.
아? 난데?
처음 해보는 사람.
음, 뭐를?
이 게임을 처음 해보는 것처럼, 아니 이렇게 못할 수 있나? 이런 거 플레이스테이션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우리, 우리 집에도 있었어!
혼자 무슨 생각을 그렇게 오래 한 거야?
우리 집에도 있, 있었어, 플레이스테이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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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냄새가 나.
에이, 참. 어? 아유, 행주네.
아, 저또 맞대나, 창고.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해봤는데 어땠어?
아, 옛날 생각도 나고 내가 했던 게 두, 두였거든.
응. 아, 투! 어.
그래서 파이브도 경험을 하려고
한번 어떻게 경험을 이거 해야 돼?
사야지.
아, 사러?
응.
지금 갈 거야?
어쩌 됐어요. 갈게.
응.
응.
제발. 응. 잘 사고.
응.
응.
보내줘. 어디서 사야 하는지.
응.
응.
가.
아. 아, 나락에도 플레이스테이션 생겼어. 플레이스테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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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스테이션 샀대요. 플레이스테이션 빨리 할 거야. 빨리 게스트하우스 가서 할 거야. 아, 티비가 없네. 플레이스테이션. 아니, 집에 이 의자 왜 있어?
어... 있어야 될 이유가.
아니, 진짜로. 편의점도 아니고 이 의자 왜 있지?
일단 하나 가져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이.